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시라님과의 교환 영상입니다. 먼저 저는 시라님의 인물 인스 20장을 받기로 했고요. 시라님은 제가 발주한 민구 딸기 떡메랑 꽃 인스를 원하셔서 제가 이거 넣어드리기로 했어요. 그래서 저번처럼 미리 준비한 이 수봉에다가 넣어서 시라님께 포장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포장을 해드렸고요. 이걸 이제 마감을 해서 이 OPP에 넣어서 시라님께 보내드리면 되겠죠? 시라님이 아무 이상 없이 우편을 잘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토끼땅콩입니다. 오늘은 시라님과의 교환 후기를 가지고 왔어요. 시라님이 정말 귀여운 포켓몬 주소 라벨지에 붙여주셨는데 제 주소가 나와서 떼어버렸고 이렇게 반 접어서 포장을 해서 보내주셨어요. 그럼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안 되네요. <laughs> 이렇게 칼로. 네, 제가 원했던 인스들이 안에 들어있는 것 같아요. 설마 덤? 교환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. 소소한 덤 넣었어요. 시라 님. 저는 이번에도 또 덤을 넣지 않았습니다. 이것도 멍현이랑 교환할 때 같이 보낸 거라서 그때는 제가 뭘 몰랐어요. 그래서 덤을 안 넣었는데 지금 너무 귀여운 도령님 인스랑 이거를 넣어준 것 같아요. 아, 히요코 병아리네요. 그리고 인물 인스들. 아, 제가 인물 인스를 원한다고 했더니 이렇게 인물 인스만 좀 보내줬어요. 아, 어떡해. <laughs> 제가 이번에도 덤을 드리지 않았는데 정말 시라님께 죄송하고요. <laughs> 제가 다음번에는 꼭 시라님께 선물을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다시 한번 선물 감사합니다, 시라님. 그럼 안녕.